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한번 하시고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, 이거 만드신 거예요? 모노레일을 이거를?
그럼 당연히 만들었지, 그럼.
이거 무섭나?
돈 주고.
이거 무섭지 않겠죠?
야생 산나물 농장을 견학하러 온 것인데요.
저 앞에 타요?
앞에 타세요?
와, 와, 와,
머지않은 미래엔 이곳처럼 야생에서 농산물들을 기르는 것이 목표인 부부.
와, 그림 같아요. 오!
눈앞에 펼쳐진 이상향 앞에서 연신 감탄이 새어나옵니다.
와, 이게 산양삼이에요? 다 조그맣다. 와, 줄 맞춘 거 봐.
홍천은 85%가 산지로 되어 있어 좋은 지리적 요건으로 다양한 종류의 산나물이 생산되는데요. 600m의 고지에서 자라는 홍천 산나물은 특히 향이 진하답니다.
옛날에 심었던데
오늘 눈호강 제대로 하는 미정 씨.
좋으실 것 같아.
한 100살까지 사시겠는데요?
넘어가.
여기 완전 신선 노름인데.
자, 넘어가시죠.
<laughs>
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이게 뭐 작물이라든가 나무가 크는 좀 기간이 있잖아요.
네.
그거에 어우러지려면 적어도 한 10년 이상 해야 이게 좀 자리가 잡히고 쓸모 있는 뭐 그런 것도 나올 거야.
네. 근데 지금 10년이 넘으셨으니까 엄청 가치를 발휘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우리 이렇게 하려면 얼마나 걸릴까?
그러게요.
생각하기 나름이지 뭐. 곧 수년 안에. <laughs> 수년 안에.
수년 안에.
수년 안에 한번 이뤄보겠습니다.
더덕도 맛있다. 향이 좋다. 나이 먹기 전에.
내가 너무 건강한 느낌이 들어서 나이 먹기 전에. 우리 나이 먹은 거 아니야 지금?
야, 진짜 부럽다.
지금 부럽다를 연발하고 있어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가자.
오늘도 부부는 농부로 한 발짝 성장 중입니다.